성령님의 역사가 아니면 아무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올 수 없어요. 성령님의 책망하시는, 죄에 대해 책망하시는 역사가 있어야 돌아올 수 있어요, 주님께. 둘째, 믿음을 판단하는 기준은 믿음의 대상에 주목하는 거가 아니에요. 믿음을 판단하는 기준은 믿음의 대상에 주목하는가에 달려있는 거예요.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이게 율법주의예요. 믿음의 대상, 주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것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연약할지라도 참된 믿음이에요. 셋째, 믿음으로 환난 중에 평안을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환난 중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계속해서 자기를 쳐다보면 그런 평안은 없습니다. 믿음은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베샬롬 교회의 김형익 목사입니다. 오늘 요한복음 열다섯 번째 강좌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 요한복음 십칠 장을 본문으로 하는, 아, 공부인데 오늘의 포인트는 세 가지입니다. 전능자의 중보와 기도가 주는 무한한 위로, 그리고 두 번째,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이루시는 구속의 의미를 주님 자신이 어떻게 설명하시는가를, 그것도 우리에게, 사람에게 설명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께 그것을 말씀드리는 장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태초 이전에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태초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문맥과 구조를 먼저 살펴보죠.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은 성경 전체에서 지성소다, 그렇게 제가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십칠 장은 지성소 가운데에서도 가장 깊은 곳, 말하자면 언약궤의 위에 속죄소가 있고 그룹이 두 날개를 펴고 있는 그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 그 자리를 보여주는 게 바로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그 제사를 주님이 이루시기 전에 그 제사의 의미가 무엇이고 또 그 제사를 드리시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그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게 진짜 주기도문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그것을 우리는 주님의 기도 혹은 The Lord's Prayer라고 얘기하죠. 근데 주님의 기도, 주님은 이 기도를 드리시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죄를 알지도 못하신 분이고 짓지도 않으시는 분인데 죄를 사하여 달라고 기도하실 이유가 없죠. 그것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죠. 그러나 오늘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우리는 주님이 친히 성부 하나님께 드리시는 기도를 듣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기도에서 배우는 것을 몇 가지로 제가 좀 정리를 했습니다. 사실 요한복음 십칠 장은 너무나 어마어마하고, 어, 거룩하고 너무나 영광스러운 장이어서 많은 설교자들은 요한복음 십칠 장을 감히 설교할 수 없다고 느껴왔습니다. 교회 역사 속에서. 그런 장을 우리가 지금 들어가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 어, 보시고, 여기서 제가 몇 가지를 좀 정리해서 좀 우리가 이 기도에서 얻게 되는 교훈들을 생각하려고 합니다. 첫째, 삼위일체 하나님, 서, 특별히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관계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라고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께 성자 하나님이 기도하고 계시는 것이죠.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와 아들, 성부와 성자 하나님의 관계는 서로를 영화롭게 하는 관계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오 절입니다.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영화로서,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죠. 제가 요한복음을 쭉 강의하면서 영광이라고 하는 단어가 요한복음에선 대단히 중요한, 어, 개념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여기서 나를 영화롭게 하옵소서 또 주님이 말씀하세요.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이 언제적의 영광인가 하면 창세전에. 그러니까 요한이, 사도 요한이 주님이 하시는 기도를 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들었으니까 성령께서 나중에 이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기록하게 하신 것인데, 요한이 이걸 듣고 있을 때 저분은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알았어요. 그런데 이 기도를 들을 때 요한이 뭘 생각했겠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아버지와 함께 내가 누렸던 영광이 있지 않습니까? 뭐예요? 내가 삼 년 동안 한솥밥을 먹었던 주님, 이분이 천지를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얘기예요. 머리칼이 섰겠죠. 심장이 멎었겠죠. 그 정도로 전율할 만큼 놀라운 얘기를 주님이 지금 하고 계세요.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여기서 또 창세전이라는 말 쓰시죠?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셨잖아요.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내게 주신 영광. 도대체 성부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주셨던 영광, 태초 이전부터, 그리고 아들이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던 그 영광은 무엇을 얘기하는 걸까요?
이것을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놀라운 구절이 잠언 팔 장 삼십 절이에요. 잠언 팔 장은 지혜가 의인화되어서 주어가 돼서 얘기를 하는 장면인데 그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이에요. 내가 그 곁에 있어서, 그가 누굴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창조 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바가 되었으며 날마다 그의 기뻐하시는 대상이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으며, 영광이라는 단어가 우리는 추상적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것은 영광을 돌리고 받았다는 것은, 아, 이런 거구나. 아버지가 아들을 영원히 한없이 무한히 완전히 즐거워하시고 기뻐하시고 그 아들이 아버지를 동일하게 기뻐하시는 그런 관계 속에 계셨었다. 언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기 전에. 이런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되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 영광의 보좌를 떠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에는 하나님 아버지와 그런 관계 속에 계시던, 영원히 그 완전한 관계 속에 계시던 성자 하나님을 향해서 성부 하나님이 모든 택한 백성들의 죄를 그에게 짊어지우시고 그 아들을 십자가에서 저주하시고 정죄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십자가에서 이제 일어날 일입니다. 그 일어날 일을 앞에 두고 주님이 기도하시는 것이죠. 언약과 구원이라고 하는, 말하자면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예수 믿을 때 내가 구원받는 것이지 라고 생각해서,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예수 믿을 때 구원받는 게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께서 나를 창세전에 나를 택하셨어요. 뿐만 아니에요. 어떻게 택하셨느냐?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다고 얘기를 해요. 이 절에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 어, 예수님을 믿, 믿는 사람, 믿게 될 사람, 하나님의 택한 모든 백성을 가리켜서 얘기하는 것인데요. 언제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그들을 주셨나요? 이 질문을 하게 되죠. 사 절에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습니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십자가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언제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인가요? 언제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 성자 하나님께 이것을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그리고 언제 성자 하나님께서는 내가 자원하여 이것을 기쁨으로 이루겠습니다라고 하셨나요? 태초 이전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얘기죠.
십일 절과 십이 절입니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이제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실 것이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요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누구예요? 가룟 유다 얘기한 겁니다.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설명하시는 방식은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 사람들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그들을 내가 지켰고 보호하였습니다. 이제 내가 아버지께로 갑니다. 아버지께서 그들을 우리의 언약한 바대로 지키고 보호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것을 신학자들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성삼위 하나님께서 맺으신 이 언약, 우리의 구속을 이루기 위하여 맺으신 언약, 이것을 구속 언약이라 그렇게 얘기를 어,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우리의 구원이 있다는 것은 얼마나 복되고 안전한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사람이 되어서 오신 성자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영원한 안전이, 우리의 구원이 보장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이란 누구냐? 어떤 사람이냐? 요한복음 십칠 장의 언어로 설명하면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입니다. 우리는 전부 내 관점에서 생각해요. 내가 예수님을 믿었다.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다. 내가, 내가, 내가. 그러나 성경이 가지고 있는 논점은 아주 정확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하나님이 나를 아셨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찾으셨다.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나를 찾으셨다. 나는 찾은 바 되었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다. 내가 믿었다. 나중에 내가 예수님을 혹시 부인하게 되진 않을까? 어려움이 생길 때 내가 예수님을 떠나지 않을까? 거기서 성경이 얘기하는 우리의 구원은 거기서 더 나아갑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자예요. 빼앗을 자가 없어요. 세 번째로 우리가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보게 되는 것은 영생의 정의, 영생에 대한 것입니다. 요한복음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생명 혹은 영생이라고 하는 이 서로 번갈아 사용되는 단어인데, 영생이 무엇이냐? 예수님은 삼 절에 기도하시면서 이 유명한 말씀이잖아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놀랍죠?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이잖아요. 근데 왜 영생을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요한복음이 얘기하는 이 생명 혹은 영생, 이 생명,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얼마나 오래 사느냐, 양으로 우리는 얘기를 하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생명은, 요한복음이 말씀하는 생명은 생명의 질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여기서 안다고 하는 표현은 성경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내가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앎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그분과 사귐이 있는 삶이고요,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있는 삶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자, 이거를 좀 더 보죠. 왜? 왜 영생을 말씀하면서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와 그의 보내신 자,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했을까요? 왜냐하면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요한복음이 설명하고 있는 바, 하나님을 아는 길은, 하나님께로 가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가 아니면 갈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봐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그런 얘기하는 사람들 있죠. 하나님은 믿겠는데 예수님은 못 믿겠다. 불가능한 것이죠. 그렇게 구원 얻는 신앙은 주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알아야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하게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요한복음 십칠 장이 너무나 잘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를 이해할 수 있는 열쇠는 뭐예요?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기도하셨는데요. 예수님은 한 번도 아버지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라고 부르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아바라고 하는 아람어죠. 근데 유일하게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기도하셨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아버지라고 부르시지 못한 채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아 십자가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짐을 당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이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 십자가를 통해서 복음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영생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는 것은 경험적 관계적인 앎이고, 하나님을 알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게 될 때 하나님을 즐거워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즐거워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싫어하거나 하나님을 오해, 이건 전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성경의 계시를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인격은 무한히 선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